오, 육 세기경에 그려진 이 고분 벽화에서도 이천 년 전의 한국 고유의 복식 형태를 엿볼 수 있다. 저고리는 엉덩이까지 내려오며 옷깃은 왼쪽으로 여몄고 깃과 소매부리, 도련 등엔 색이 다른 천으로 끝단을 달았다. 이 옷은 천오백 년대의 저고리로 벽화의 그것보다 길이가 약간 짧아졌을 뿐 깃과 섭, 소매부리에 이색 끝단을 댄 것은 이천 년 전의 옷이나 다를 바가 없다. 이 치마도 같은 연대의 것으로 포도무늬와 동자무늬를 금실로 짠 직금 대란 치마로서 당시의 놀라운 직조술을 엿보게 한다. 여름보다 겨울이 긴 한국은 필연적으로 방한용 옷이 많이 발달했다. 이 누비 저고리도 천오백 년대 후기의 것으로 옷의 모양에는 큰 변화가 없다. 천팔백 년대 후기에 이르면서 특히 여인들의 옷이 눈에 띄게 변형됐다. 저고리의 길이가 짧아졌고 소매의 배래기도 곡선으로 휘어졌으며 옷 전체에 금박무늬를 박아서 화려함을 돋보이게 했다. 이 화문단 저고리 역시 같은 연대의 것으로 이미 백여 년 전에 현대와 같은 저고리가 완성됐음을 보여준다. 또한 고분 벽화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천 년 전에 이미 현재의 두루마기와 흡사한 길이가 긴 옷을 입었으며 이는 오늘날의 방한용을 겸한 의례용 두루마기로 발전해왔음을 알 수 있다. 이 두루마기는 그로부터 오백 년 후인 천오백 년대의 것으로 모양은 벽화에서 본 두루마기와 대동소이하다. 다만 활동하기 편리하도록 양옆 허리 부분에 주름을 잡은 것이 특이하다. 또한 팔소매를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게 만든 문관용의 첨니이다. 화려한 여복의 원삼 역시 그 기본형은 두루마기와 흡사하며 관복 또한 그러하다. 옛부터 신분 계급에 따라서 복식이 엄격히 구분된 까닭에 자연 상류층의 구미에 맞도록 호화로운 문양의 직조술이 고도로 발달됐는데 천오백 년대에 이미 찬란한 직금단을 짜리만큼 직조술의 금자탑을 이루고 있었다.
이러한 전통 의상은 그 원형을 보존해오면서 현대미에 이르고 있다. 양장이 보편화된 오늘날에도 많은 고객들이 주단집을 찾고 있다. 특히 여식이 관연하면은 혼수감을 장만해 두는 것이 상례처럼 되어 있어 결혼 예복은 물론 가정의 일상생활복으로도 한복은 많이 애용되고 있다. 주단집에서 떠온 옷감은 바느질집에 옷을 맞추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정성을 들여 손수 지어 입는다. 새로 떠온 옷감이라도 명주나 모시, 숙고사 같은 저은들은 풀을 먹여 다듬이질을 해서 말끔히 손질한 다음에 마름질을 한다. 다듬이질을 하다가 풀기가 마르면은 물을 뿜어 촉촉히 누겨서 다시 손질한다.
한복의 마름질은 직선으로 천을 자르는 것이 양장의 재단법과 크게 다른 점이다. 한복은 직선으로 마름질하여 곡선의 모양을 내는 것이 특징이다. 바느질감을 무릎 위에 놓으면 우선 마음이 정돈돼야 하고 정성이 담겨져야 한다. 감에 따라 실과 바늘의 굵기를 맞춰야 뜸새가 고르고 바느질이 곱게 마련이다. 한국 고유 의상 중에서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면 저고리의 깃과 도련, 소매끝 등에 이색 천을 대는 것인데, 이는 원래 옷단이 풀리지 않기 위해 댄 것이었지만 점차 장식적인 목적으로 이용됐다. 그 대표적인 저고리가 소매의 견마기와 깃, 부리에 자주색 천을 댄 삼회장 저고리다. 저고리의 맵시는 아무래도 깃의 곡선에서 찾아야 할 것이다. 깃의 모양을 잡기 위해 바늘로 꽂아 고정시키고 풀로 붙인 다음에 인두질을 치고 다시 꿰맨다. 한복 중에서도 특히 여인들의 저고리는 무엇보다 부드러운 곡선의 조화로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한다. 곡선은 또한 직선과의 조화를 이룰 때 더욱 아름다워진다. 배래기와 도련의 풍만한 곡선이 있는가 하면 휘어진 듯 하면서도 곧게 뻗어내린 섭해 뾰족한 코는 여성적인 멋과 정갈함을 표현해 놓은 듯도 싶다. 자주색 깃에 흰 동정을 달고 인두질을 치면 삼회장 저고리는 완성된다.
정성을 다해 만들어진 저고리. 특히 삼회장 저고리는 수복무늬에 금박을 놓아 화려하기가 이를 데 없다. 그럼 이제 한국 여인들이 격식을 갖추어 성장할 때 어떤 옷을 입었으며 또 속옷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나 보기로 한다. 아래 속옷으로는 제일 먼저 다리 속옷을 입고 그 위에 속속옷을 입었으며 윗옷으로는 아무리 엄동설한이라도 속살이 비치는 엷은 속적삼을 입었다. 여인들의 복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또한 머리 치장으로 기혼인 여인들은 쪽을 올려 비녀를 꽂고 떨잠이나 뒤꽂이 같은 것으로 머리를 치장했다. 속속꽃 위엔 다시 허리끈이 달리고 밑이 타진 바지를 입었고 그 위에 또 단속옷을 입는다. 단속옷이란 바지 위에 입는 속옷으로 그 형태는 속속옷과 같으나 다만 길이가 약간 길 뿐이다. 다음으로 속치마격인 바지통이 넓은 너른 바지를 입는다.
여섯 번째로 무지개 치마를 입는데, 이 무지개 치마는 허리에서 무릎까지의 길이에 삼 층 혹은 오 층, 칠 층으로 각기 다른 천을 층층으로 달아 겉치마를 풍만하게 부풀어 올리기 위해서 입는 속옷으로 서양의 페티코트와도 같은 속옷이며 우리의 무지개 치마가 서양보다 훨씬 앞서 있다. 이제 하의로는 마지막으로 금박무늬가 놓인 화려한 스란 치마를 입는다. 스란 단의 무늬도 원래는 계급에 따라서 달라서 왕비는 용의 무늬를, 그리고 일반 상류층에서는 꽃무늬를 사용했다. 상의로는 저고리 삼작이라고 하여 속적삼을 입고 다시 그 위에 속저고리를 입는다. 마지막으로 깃과 견마기 등의 화려한 금박이 놓인 삼회장 저고리를 입는다. 저고리는 속옷과 달리 안옷고름과 겉옷고름을 매게 돼 있어 겉옷으로서의 마무리를 해주며 미관상으로도 직선으로 곧게 뻗은 흰 동정과 조화를 이루어 더욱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한다. 한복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또한 버선이다. 한여름 삼복더위에도 버선에 솜을 놓아 신었는데 이것은 발의 맵시를 돋보이게 하기 위함이다. 한국 여인들의 복식에서 장신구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저고리 옷고름에 장식하는 노리개다.
또한 은장도를 장신구로 저고리에 장식하기도 하는데 이는 순결과 정절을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던 한국 여인들의 고신용을 겸한 장신구로서 모친으로부터 물려받는 풍습이 있다. 한복은 걸쳐 입는 옷이 아니라 속속들이 여며 입고 다둑거려 입는 정성이 담겨진 옷이다. 단정히 여며진 저고리와 풍만하게 부푼 치마폭은 온화하면서도 초연한 한국적인 정취를 풍기게 한다. 오색이 영롱한 화관에 활옷으로 성장한 예복 차림이다. 남자의 대표적인 옷은 바지 저고리이며 활동성 있게 바지에 데님을 매어 간편하게 했다. 상의는 여자 저고리와 모양이 같으나 기장이 허리까지 내려오는 점이 다르다. 저고리 위엔 소매가 없는 조끼를 입는다. 조끼에는 주머니가 있어 편리하게 고안됐으며 겨울 옷이라면 조끼 위에 덧옷인 마고자를 입고 그 위에 의례용으로 두루마기를 입는다. 오늘날 한복은 까다로운 격식을 벗어나 전통성을 간직한 생활복으로 널리 애용되고 있다. 한국 전래의 생활 양식은 좌식 생활이며 예를 생활의 기본으로 삼고 있다. 따라서 복식도 예절에 맞게 좌식 생활에 편리하도록 만들어진 의상이라고 하겠다.
의상은 그 나라 민족의 상징이라고 할 만큼 민족성과 고유 문화를 가장 잘 나타낸 본복이다. 아담하고 순후한 의상 분위기 속에서 한민족은 너그럽고 초연한 생활 기품과 예와 지를 익혀왔다.
청자 노래를 들어라. 청자 노래를 들어라. 너와 나 유정하니
한복은 기본형을 비언치 않고서도 평상복, 외출복, 예복을 겸할 수 있는 편리하고도 아름다운 옷이다.
아니라 정하리 정담 장강수 유원 객정 하교불산 동헌이 강수의 원암정 성구남포불
우리나라 옷은 옛부터 엄격히 격식이 갖추어진 의상이지만 전통성을 저버리지 않은 채 오늘에 이르렀다.
한남 세수유정 팔육경 완조정 도지원정 주어인정 이 마음 일지언단정 내 마음
나날이 변천하는 현대 문명 속에서도 한복은 고전과 조화돼 그 멋을 잃지 않고 있다.
양연신정이 탁지영 타가 만일 바정이 대략이면 통렬정 걱정되니 진정으로 안정하자는 그저.